지금 그 지금 지금 정신분열증을 지금 진단받은 지가 지금 얼마 얼마 되셨죠?
그때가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대 그때 입원했을 때니까 그때 이제 진단받고 입원한 거죠.
예. 예. 그럼 한 십육 년 정도 됐다고. 약은 그걸 얼마 드셨어요? 얼마 오랫동안?
약은 그때 그 병원 입원하고 일 년 정도 병원에 입원한 다음에 퇴원하고 병원 계속 다녔죠.
예.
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병원 계속 다니고 그러다가 한 이 년 전에, 이 년 전에 이제 이 년 전부터인가 그걸 안 갔어요.
약을 끊으셨군요. 약은 혼자 끊으신 거죠. 병원에서 이제, 이제 끊으라고 한 게 아니고요. 그, 예, 저게 지금 치료한 지 한 이 주 되셨죠? 예, 그러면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어, 기억력, 기억력도 좀 나아진 것 같아요.
좋으신 것 같으시고요. 예. 혹시 이제 주변에 다른 분들이 이제, 이제 같이 얘기하고 뭐 했을 때 다른 분들 좀 어떤 좀 변화를 느끼는 게 좀 있으세요? 어떠세요?
다른 사람들이, 아, 그러니까 좀, 어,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좀, 좀 대인관계가 원만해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예, 그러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예. 저희가 치료한 지가 딱 한 두 달 조금 안 되거든요.
네.
예, 치료하고 좀 어떠세요?
치료하고 조금 그 생활하면서 좀 몸 컨디션이 좋아진 것 같고 그런 것 같았어요.
예, 예. 좀 생각하고 하는 건 좀 어떠세요?
생각하는 건 이제 기억력 같은 거는 좀 괜찮아진 것 같았어요.
아, 예. 그리고 이렇게 좀, 이렇게 대인관계 좀 어떠세요?
대인관계는 조금 그 좀 나아진 것 같아요.
예, 좀 좋아지신 것 같으시고, 좀 일을 하고 했을 때 좀 이렇게 머리가 좀 정리가 좀 더 잘 된다든지 좀 이런 거 좀 느끼는 게 있으세요? 아니면 어떠세요?
그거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
예, 좋아요.